자, 사십오 장입니다. 요셉이 자신을 밝힙니다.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의 애굽의 판자라 그럽니다. 야, 죽은 자가 살아있는 거예요. 죽은 자가 살아있으면 모든 상황은 재해석되어야 됩니다. 요셉이 죽은 가족은 그동안 어떻게 했어요? 죄의식과 단절과 그리고 연명, 양식도 없어서 연명에 허덕이고 있었어요. 근데 요셉이 살아있는 가족은 전혀 새로운 차원이 이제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더 이상 죄의식이 없도록 요셉이 말하죠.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칠 절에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이건 지금 하나님의 언약을 얘기하는 거예요. 언약을 이루시기 위하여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팔 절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그래서 이 하나님이 이것을 위하여 나를 바로 온 집의 주로 삼고 애굽 온 땅에 이 통치자로 삼아서 어, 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흉년은 앞으로 오 년 더 가니까 가서 아버지를 모시고 오십시오 하는 거죠. 그래, 그래서 이 하나님이 하는 주어가 세 번 나왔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면 어떤 결과들이 따라 나오느냐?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제국의 환영이에요. 바로가 야곱의 그 가족들이 온다는 소리를 듣고, 아, 좋은 땅을 주겠다, 좋은 것을 주겠다. 예. 그리고 올 때 내 수레를 타고 와라. 수레까지 제공해줘요. 그 다음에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는 야곱의 소생이에요. 그동안 야곱은 살 기운을 잃어버렸고 베냐민이 못 오게 되면서 완전히 그냥 죽은 자와 방구라는 사람인데, 이스라엘이 이르되, 여기 야곱이 아니고 이스라엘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 약속의 성취에 또 한 단계가 확 올라간 거예요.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살아있으니 내가 가서 그를 보리라. 축복이 뭔 줄 아십니까? 삶의 모든 것이 재해석되는 거예요. 이 상황 속에서 나를 보면요, 복이 없어요. 왜 나는 이런 가정에 태어났는지, 왜 나는 이렇게 생겼는지, 왜 나는 공부를 했는지 못했는지, 뭐 등등등등등. 세상 것으로는 복이 아니에요. 전부가 저주예요. 그런데 축복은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재해석되는 것. 다시 말해서 이 상황의 상태에 새로운 의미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부어질 때 그것이 진정하고 영원한 복인 것입니다.